이 남자들은 논에서 벼를 전부 베고 있습니다. 푸른 잎들이 짧게 잘려나가며 마치 태풍이 지나간 듯 쓰러집니다. 누가 봐도 논을 망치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. 하지만 사실은 전혀 다릅니다. 놀랍지 않나요? 사실 태국의 여러 지역에서는 벼가 30일에서 50일 정도 자랐을 때 농부들이 어깨에 매는 예초기를 사용해 윗잎만 잘라냅니다. 줄기나 이삭은 전혀 건드리지 않고 그저 벼를 단정하게 정돈하는 것뿐입니다. 왜 그런 일을 할까요? 잎을 자르면 벼가 바람과 비에 쓰러지는 것을 막아주고 해충이 잘 생기는 낡은 잎도 줄어듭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논 전체가 일정한 높이로 자라 나중에 수확할 때 훨씬 더 쉽고 빠릅니다. 잎을 자른 후 벼는 줄기를 더 튼튼하게 키우고 균일하게 새싹을 내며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는 비율도 높아집니다. 잘라낸 잎은 소먹이로도 활용되죠. 일석이조입니다. 이 간단한 기술 하나로 태국 농부들은 헥타르당 6.5톤까지 수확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. 기존 방식보다 무려 20% 이상 높습니다. 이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.